감기, 아, 감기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행히 감기는 아니고, 저거예요 기침이 났어요, 그냥. 자, 잘 띕시다. 잘 띕시다. 괜히 아까 두번 죽었네. 어, 잘 뛰어야겠다. 시원하게 입고 <laughs> 있 날이, 날이 많이, 날이 많이 이제, 추워졌죠? 차분하게 떠나자. 해리킹님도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딱환절기 이제 걸치는 것 같아요. 오, 깜짝이야. 다시 가야 돼. 총. 총먹어야 돼. 총. 총좀 바꿔볼까? 가자. What the hell is this place anyway? Long story. Tell you later. 여기 아까 내가 처음 우리가 처음에 왔던 곳이죠. 다 나갑시다. 돌아서. 나가는 게 목적이겠지 당연히. 오 가지마 가지마 죽는다고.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디서 나올 거냐 얘들? 위에서 소리 나니까. 총을 던졌어 누가? 오 대박 누가 던졌지? 감기 걸려서 병원 들은 데도한 감기가 요새 잘안 나서요. 감기가 잘안났습니다 특징인가 봐. 요새 감기가 떨어지질 않죠, 감기가. 청 좋아, 청아 좋아. He's over there. <웃음> <웃음> 헤헤 준비하고 있었다. 준비하고 있었어 난 Never a dull moment, huh? Just keep your head down. These guys aren't messing around. 쉴 틈이 없지. 하지만 나만 하겠니? 어 여기 올라가려면 여기, 여기 사다리 올라가서야. 잘한다는 말을 우리 헤네킹님이 칭찬 짱 진짜 칭찬 짱아 못한다고 맨날 욕먹고 있는데 헤네킹님이 이 칭찬의 왕 칭찬은 돌고래도 춤추게 하니까 한참 헤맸어요 초반에 좀 헤매다가 이제 조금 조금 게임 스타일이 이제 좀 눈에 들어오거든요 어? 이 누가 쏜거야? 쏘는 뒤에서 쏘는거야? 넘 어때? c 안전해? t h 안전해? 여기 시간이 안 나서 유튜브로만 보다가 얼마나 생방인데 역시 생방이 좋네요. 아 유튜브로 제가 꾸준히 올라가니까 생방으로 못 만나도 바쁠 때는 유튜브로 보세요. 지금 중요한 건 공부지 않습니까? 음. 제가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다 나온 것 같은데 이제? 얼마전에 언틸던도 끝냈고 이제 호라이즌 제로돔도 오늘 끝났어요 호라이즌도 드디어 됐어 다 잡은거 같은데? 어, 청아를 왜안 먹지 이 친구? 청아랑 비슷한 게 없나 없나? 가자, 나가는 길 여기야. 아 지금 왜 공격하냐면 지금 공격하는 무리가 그 고대의 유적, 그러니까 황금 황금이 숨겨진 그 지도를 차지하기 위한 또 다른 세력이에요. 적대 세력. 저희도 물론 지금 플레이하는 주인공도 그 황금의 도시 엘도라도 그 지도를 찾아서 황금을 뭐 찾아내는 유물 도굴단 갖고요. 얘네들이 이제 금을 찾아려고 이제 계속 나를 공격하는 거지. 내가 지도를 갖고 있으니까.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차가 준비되어 있구나. 음... 음... You always been this popular? Well, I do seem to attract the scum of the earth. Uh, yeah, no offense. Not taken. Could I Do you tell you me you memory? You two six four two. You got that? Yeah. What is it? It's Krieg's marine coordinates. I think I know where the Spanish took El Dorado. El Dorado. The problem is, some of the bastards killed Sully. Damn it! If the Spanish found the treasure, they had to move it there to that island, and Drake followed them. I'll get the story, and you get whatever it is you're after. Yeah. <sighs> Come on. Hey, this isn't gonna be a vacation, you know. I can take care of myself. Besides, you owe me one. I suppose I do. Now, We're on the oh. trail of the lost treasure of El Dorado, and it's brought us here to this tiny island in the middle of the Pacific Ocean. Let's 지도, get a closer look. 지도, 지도 I hope we're the first ones here. Will we discover the ruins of a forgotten colony and a fortune in Spanish gold? Or does the island have darker secrets in store for us? 정화되죠, 정화. That should keep him from changing the channel. Whoa. What the hell was that? Anti-aircraft fire? This is so not cool! Oh, crap! What? Enough with the damn camera, we gotta bail out! Bail out! Does this thing even have parachutes? Now would be a good time to look! I hope these things still work! We'll find out in a second! Of course! You just jump, count to five, and pull the cord! Now go! Get going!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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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 아. 요 아 이거는 전 저는 종합 유튜버입니다 어 플레이스테이션 스팀 게임 그러니까 PC 게임 여러 가지 다 합니다 배틀그라운드도 그중 하나죠 스팀 게임이죠 자, 여기 길이 다 막혀. 어, 이거 뭐야, 이거. 두 개의 보물을 모았습니다. 두 개의 보물을 모았네. 아, 이쪽이 나가는 길인가 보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이꼴방맨님 그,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 언차티드, 엘도라도의 보물입니다. 이쪽인가? 나가야 되는데? 과연 뭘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녀석, 이거, 이거, 이거. 이거죠? 음, 금방 해결합니다. 이제 저도 내공이 쌓이고 있죠. 이제 목소리 좀잘 들리시나요? 배그 해보니 재미있어서 이참에 컴퓨터를 살까 하다가 오늘 PC방 가서 해보니 답없더군요 이꼴. 이꼴방매님. 이꼴방매님, 배그는요, 샷발로 하는 게 아닙니다. 배그 샷발을. 샷바를... 한다고 생각하면 절대 실력 늘지 않습니다. 인카의 황금컵. 배그는요, 제 강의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둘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 2편도 만들었거든요. 그거 들으시면 무조건 30등, 20등 안에 무조건 들어가요. 배그를 샷발로 하려면 사실 답 없어요. 정말 타고난 천재들 빼고는. 2편까지 만들었으니까 꼭 그거를 보시면 그 20등 안에서 이제 조금의 샤발만 추가되면 5등 안에 들고 1등 하는 거죠. 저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지? 저기 뭐 구멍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맨판입인가? 이제 그, 그 분은 이제 그런 스타일의 이제 대가가 된 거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약간 부디즘인가? 이거 약간 종교 신앙인가? 약간 기분이 썩 좋지 않은데? 느낌이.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이쪽으로 가자. 세, 한데? 진짜 배기 샷발 키우려면 정말 배그 많이 해야돼요 점프할게요 점프 점프! 그렇지 갈수 있을 줄 알았다 아 그래픽 싱그럽네 자내 전문 총 쏜다 이거지 쏜다 이거지 접근을 그렇게 너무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조절키 샷발, 샷발 좋은데, 이렇게 샷발 좋지 않아요? 저도 샷발 좋지 않아요? 근데 배그에서 저는 샷발 하자, 샷발로 승부 안 합니다. 배그는 생존 게임이니까, 철저하게 생존을 위주로, 이거 뭐야 오 어, 저기 있었지? 저한테 아니 근데 우리 해리킹님이 칭찬해줘서 너무 근데아저 기쁜데... 센스 진짜 없는데 진짜 센스 진짜 없는데 저 센스 있다고 생각해 주시니까 진짜 감사하네요. 저 엄청 욕 많이 먹어요. 물론 배그 영상은 칭찬 일색이긴 한데. 어, 헤드샷 맞았어, 헤드샷. 정말, 정말 지극히, 지극히 평범한 아주 노멀한 플레이어입니다. 네, BJ 중에서는. 아, 숨는 거? 숨는 거좀 센스가 있지. 제가 도망 다니는 건 센스가 있어요. 1등 해보고 싶은데, 존버 타, 존버 메타, 그렇죠. 1등 하고 싶으면요, 알려드릴게요. 1등을 하려면 4배율이 있어야 돼요. 1등 하려면 간단하게 4배율이 있고, 그, 간디 메타로 한 10등 정도 만든 다음에, 엎드려서, 기어가다가 4배율로 멀리서, 좁아들 때 미리 다 잡아야 됩니다. 그 잡아드는 그몇 판들 속에서, 한두 판잘 되면 이제 1등 하는 거예요. 매번 1등 할 수는 없어요. 이게뭐야 반짝거리는건 총이네? AK AK 들까? 어, 어 저기 저기 온다 온다 헤드샷으로 너왜 안죽냐 쟤는 쟤왜 안죽어 이렇게 어디있으니까 안 보이는데 아 어, 저기 있구나 어디서 소냐 아 어, 저기 있구나 여기 하나 더 있는데 다아봤죠 이거 뭐야? 어, 어. 위이냐 이번에? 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 하나 없습니까? 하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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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처럼 한발한 한 발이 좋으신가 봐요. 아, 저는 한발한 한 발이... 그러니까 한발한 발이 좀더 세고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적들과 교전을 벌이고 있는 와중이라서 제가 채팅창을 좀 늦게 봤네요. 반갑습니다, 태강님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아... 어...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언차티드에요. 언차티드! Uncharted. 아이고, 총을. 총을 버리는구나, 니가 막. 자, 권총. 7발. 28발. 가보자, 이제. 샷건. 아, 몰라 로 할까? 이게 더 낫겠지? 샷건 몇 발이야? 6발. 자, 이걸로 갑시다. 총알 먹고. 총알은 맞네 길이 여기가 아닌가, 이거요? 길을 잃었다. 이거 뭘까, 이런 거? 아니, 상자가 뭔지 궁금하네. 저 위인 것 같아. 아, 무리 길이. 약간 이쪽인 것 같은데, 그리 그렇죠. 여기 여기 아닌가? 베일님은 어 소콤 이런 게임도 저 좋... 소콤 소콤이 뭐죠? 제가 소콤은 아직 견식이 좀 부족해서 아 소콤은 제가 아직 어떤 게임 인지잘 모르겠어요. 아 어, 여기구나. 자자자, 자, 자, 총알 먹고, 총알 먹고, 총알 먹고. 진짜 한시도 나를 가만히 놔두지 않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쪽으로. 와라. 이왕이면 붙여서 터트려버리게. 자 이쪽으로 와라. 죽었니? 죽었나? 아저긴인가 보다. 여긴가봐 여긴가봐 아 어, 여기야 여기야 아 어, 여기야 이거 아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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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앗핫핫핫핫핫핫 아이 가자 아짠짠짠짠 오 됐어 됐어 됐 총알 먹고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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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어디야 여기서 어? 살짝 이쪽이거든요? 점프해서 갈수 있겠지? 점프! 됐어 됐어 아 이게 보급품이란 뜻인 가 같다 이게 어 여기 구멍이 있는데? 구멍 갈수 있으려나? 그렇지 그렇지 역시 <laughs> 숨어 숨어 일단 숨고 숨어봐 숨어봐 아, 아, 천천히 하자, 천자히 하자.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오, 잠깐, 잠깐. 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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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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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총알. 야, 너. 거기 있어서? 거기 있어서? 오케이. 조금 남았구나, 아직. 잔재가 조금 남았어. 어디있어거기만 들어봐. 거기만 들어봐. 거기다 폭탄 던지면 뭐할래? 좋아, 오케이. 총 죽으면서. 이동하면서 합시다. 이동하면서. 초 먹고. 있지? 괜찮겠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니까 괜찮을 거야. 어디 있어? 거기 있네, 거기 있네. 오케이, 알았어. 나오기만 해, 나오기만 해. 와, 막 무빙이. 무빙이. 끝내주네요. 나오기만 해. 너한테 넣어줬어, 너한테. 아 나와라 나와라. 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많지? 심하게 많은데요. 아 분이 튕겼어요. 튕기셨구나.